하나님이 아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복을 주셨으니 나의 삶은 하나님 은혜로 오늘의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라. 나의 나 된 것은 아멘 하나님 은혜라. 하나님 은혜라. 지금의 나 된 것은 미련하고 부족한 나를 하나님이 불러주셨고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바꿔 하나님이 사용하셨네. 아멘 아멘. 여호와 라파 하나님이 치료하셨고 아멘. 엘로힘의 하나님이 능력 주셨고 여호와 샬롬 하나님이 평강을 주셨으니 나의 삶은 하나님 은혜로 오늘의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라. 나의 나 된 것은 아멘 하나님 은혜라. 하나님 은혜라. 지금의 나 된 것은 오늘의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라. 하나님 은혜라. 지금의 나 된 것은
오늘의 나 된 것은
아멘 아멘.
나의 나 된 것은
아멘.
하나님 은혜라.
하나님 은혜라. 지금의 나 된 것은
아멘 아멘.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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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백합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였다, 행악자였다, 핍박자였다, 포현자였다. 그러나 그 하나님이 나에게 죄인을 구하려 이 땅에 하나님이요 성육신에서 이 땅에 오셔서 누구를 보내? 예수를 보내는 거야.
마태복음 1장 21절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그 예수가 나를 위해서 왔어요. 여러분을 위해서 왔어요.
아멘.
민족을 위해서 왔어요.
아멘.
세계를 위해서 왔어요.
아멘.
바울이요 고백합니다. 다메섹 선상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아나니아를 통해서 그 육신의 비늘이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오늘 예수 이름으로 육신의 비늘이 떨어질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육신의 비늘이 떨어질지어다.
아멘.
육신의 비늘이 떨어질지어다.
아멘.
영의 눈이 열릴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영의 귀가 들릴지어다.
아멘.
아멘.
어떠한 역사가 일어나느냐? 우리의 삶은 이제 어떤 삶이에요? 영적인 삶이에요.
아멘.
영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했는데, 오늘 바울이요 영의 생각으로 바울서에 보면은요 항상 1장에 이 뒤에 어떠한 역사가 나타난다고 하면 은혜와 평강이 넘칠지어다. 뭐가 넘쳐?
아멘.
은혜와.